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쭉 읽고서 오늘 내일 뭐 되는 대로 그냥 나눠서 쭉쭉 올릴까요? 그렇게 할게요. 예. 보람리님이 오빠 오늘도 재밌는 동영상 너무 감사해요. 잘 봤어요. 근데 좀 편집이 <laughs> 산만했던 것 같아요. 다음에는 패션 하울? 패션 하울 같은 거 해보시면 어떨까요? 패션 하울이 뭐지? 패션 하울? 오빠가 좋아하는 맛집 소개도 괜찮고 오빠 평소 옷 입는 스타일이나 이런 것도 소개도 좋고 니즈는 궁금한 게 많으니까. 일단 제가 지금 패션 하울이 뭔지 좀 찾아볼게요. 패... 패션 하울? 움직이는 하울에서는 하는데 <laughs> 패션의 하울은 뭐야? 자, 패션 하울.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획득했다라는 의미입니다. 시쳇말로 여러 개를 질렀다라는 표현입니다. 외국 블로거들이 많이 사용하는 말입니다. 아, 그러니까 그 옷가게 같은 데 가서 옷을 그냥 확 지르라는 걸 해보라는 거죠? 어, 그러니까 질르라는 거네요? 어, 그러볼까요? 질러볼게요. 근데 매장에서 그 촬영이 되나? 평소 옷 입는 스타일 같은 거, 음, 저는 사실 편한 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요즘에는 어, 사실 수영복을 <laughs> 수영복을 많이 입고 다녀요. 그 수영복이 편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수영복, 그러니까 막 정말 수영복 같지 않은 수영복, 예, 바지는 그렇게 위에는 그냥 뭐 그냥 뭐 헐렁한 티셔츠, 예, 그런 거 그냥 많이 입고 다녀서 다음번에는 이런 컨텐츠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사실 패션 잘 몰라요. 예, 그래가지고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싱블리님이 아니 오빠 십삼 분 사십 초가 순삭인데요. 어, 기대한 것보다 더 재밌어. 어떡해. 영상 보니 오빠랑 술 한잔하고 싶어지네요. 삼 화 기다리다 현기증 나겠습니다.
기대한 것보다 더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아, 근데 이럴 때마다 이 지금 이 댓글 영상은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가. 사실 이게 뭐 재미로 한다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과의 소통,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직접 그 감사함을 전하고자 이 영상으로 하는 거라 술 한잔 하면 너무 좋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음, 일단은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천 명이 되면 그때 바로 우리 라이브로 같이 술 한잔 합시다. 갱냥님이 다음화가 넘나 기대. 오빠를 볼 수 있어 행복. 감사합니다. 이게 뭐라고, 사실 그냥 제가 좋아하는 술 마시면서 그냥 주절주절 떠든 것 뿐인데 이게 뭐라고 또 행복하시다. 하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미정님, 역시 연기해야 해. 오빠 재능 남기고서. 아, <laughs> 제가 연기를 뭐 아직 때려친 건 아니에요. 하지만 뭐 연기끈을 잡고 있지만 뭐 그러면서 또 제가 여태까지 하고 싶었던 것들을 계속 이제 해보는 거니까. 엑소엑소 류사비님, 호석 오빠 십오 분 동안 통화해줬는데 노잼이라 통편집 실화냐? <laughs> 넘나리 웃기다요. 탱오빠 마지막에 목소리 갈라지고 진짜 웃기다. 혀도 약간 꼬이는 것 같은데요. 정혁 오빠 통화 안 돼서 아주 많이 아쉽네요. 아, 후석이가 <laughs> 바보야 사랑해님께서 이제 하나씩 벗겨지는 하지 못했던 이야기 낱낱이 너무 재밌어요. 탱오빠 화이팅. 아, 사실 뭐 자주는 아니었지만 방송이나 인터뷰 같은 데서 예전 뭐 클릭비 당시 있었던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걸 얘기를 많이 하긴 했어요. 근데 뭐 영상을 본다거나 음, 뭐 이제 그런 관련 물품들을 이제 가져와서 아마 그걸 보고 얘기를 하다 보면 그때그때 문득문득 떠오르는 게 있지 않을까. 예, 그렇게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경수님이 와, 잘 봤습니다. 너무나 짧은 십삼 분. 오빠의 엄청난 연기력. 앞으로도 오래오래 건강히 함께해요. 아, 감사합니다. 뭐 연기력은 아니에요. 그건 연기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어, 술 취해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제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아, 너무 숙이고 있으니까 어깨가 아파서. 자, 이렇게. 자, 잠깐 이제 편집점을 잠깐 잡고. 자, 다시. 어디까지 얘기했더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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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연기력은 아니에요. 예, 연기력은 아니고 그냥 저 술 마시면 그래요. 그냥 술 마시면 장난치는 거 좋아하고, 음, 그냥 뭐 멤버들한테 그냥 전화하느니 장난이나 쳐보자.
진짜 울었던 건 아니고요. 어, 요정님이 후속편 계속 기대합니다. 네, 후속편은 이 댓글 영상인데 <laughs> 걱정이 앞서고요. 포클리피님이 노잼이라 가차없이 편집. 오히려 그러니까 통편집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어, 제 생각에도. 예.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. 필름 카메라님이 하, KIM TAE HYOUNG 이제 그만 보고 싶다. 헉? 그만 보고 싶다고요? 아, KIM TAE HYOUNG 그만 보고 싶다 많이. KIM TAE HYOUNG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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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다 하트. 많이 놀랐죠? 아, 오늘 영상도 시간 순삭이에요 정말로. 새 영상 올라오기 전까지 존버합니다. 엉엉. 첫 번째, 집에서 안주 만들어서 혼술 먹기. 두 번째, 혼술 에이에스엠알. 오빠 에이에스엠알 영상 올리면 저 하루에 열두 번씩 잘 거예요. 간략히라고. 아, 간략히는 아니구나. 예. 자세히 간략히 버튼이 있네요. 아, 깜짝아! 저는 이제 영상 두 개 올렸는데 저 그만 보고 싶다는 줄 알고 그걸 너무 다이렉트로 말씀하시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그게 아니고 그만 보고 싶다. 아, 저 이런 그 말장난 같은 거 저 되게 놀라는 사십 대예요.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도 뭐 좋은 뜻이니까 예, 감사드리고요. 어, 집에서 안주 만들어서 혼술 먹기. 그러니까는 요리 만드는 과정부터 마시는 거를 조금 간략하게 영상으로만 하는 게 좋을지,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만들면서 수다 떨고 마시면서 수다 떨고 하는 게 좋을지, 뭐 일단 해봅시다. 혼술 에이에스엠알. 혼술 에이에스엠알은 뭐죠? 그냥 얘기 없이 후루룩 마시고 안주 짭짭짭짭 먹고 그냥 이거, 이건가? 이제 장비가 하나 둘씩 이제 생겨나면 그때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에스와이엘님이 아, 시간 왜 이렇게 빨라요? 이번 주 영상도 너무 꿀잼인 것. 오빠들 전화 반응 너무 재밌네요. 목소리 들으니 넘나리 반갑. 아, 다시 생각해도 정말 유튜브로 김태형 오빠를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. 유튜브 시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, 오빠. 한 주간 유독 힘들었는데 영상 보며 웃다 보니 이게 힐링이네요. 다음 영상도 기다릴게요. 감사합니다, 에스와이엘님. 저도 영상을 올리고 계속 이제 반응을 지켜보고 한 삼 일 정도 되면 되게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. 빨리 다음 영상을 올려야 하는데 음, 이제 그 텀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이제 혼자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브이로그 같은 거를 예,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신선미님이 위트가이 김탱씨 또 봐요 라고 남겨주셨어요. 음, 상혁이가 얘기를 했죠. 클릭비 멤버 중에 위트가이인데 그거를 알려면 이제 좀 시간이 <laughs> 오래 걸린다고. 예, 제가 이제 이렇게 유튜브나 뭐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서 혼자 이런 좀 주절거림이 이제 익숙해지면 뭔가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? 예, 뭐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 스텔라리님이 육 분 오십삼 초 오리도 좋은데 좋은데 어, 뭐지? 육 분 오십삼 초?
어, 조명 좋은데? 어, 좋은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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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명이 좋아서 이제 약간 이렇게 몸이 좋아 보이는 착시 현상이, 아, 그거 이제 남겨주신 거구나. 감사합니다. 운동 브이로그도 올릴 거예요. 예, 열심히 해서. 술 마시려고 하는 운동이지만. 자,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